전남 화순군이 대한민국 난 애호가들의 대표 축제인 이천이십오 화순 난 명품 박람회를 십오일에서 십육일 화순 하니움 문화스포츠센터에서 개최했습니다. 이번 박람회는 화순군이 주최하고 화순난연합회, 한국난문화협회, 한국난보존협회 등이 공동 주관하는 행사로 천여 점의 한국 춘란을 선보입니다. 오후 두 시에 열린 박람회 개막식에는 대상을 비롯 총 구십육 점의 수상작이 선정됩니다. 한국농수산유통공사가 주관하는 난 경매는 오후 세 시부터 한 시간 동안 진행돼 희귀 난을 합리적인 가격에 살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. 이 자리에 참석한 구복규 화순군수는 화순 하니움 문화스포츠센터에서 열린 이천이십오 화순 난 명품 박람회 개막식에 참석해 난 산업 육성 의지를 다졌습니다. 개막식에는 김한종 장성군수와 오형열 화순군 의회 의장, 강하춘 함평군 부군수를 비롯 관내외 기관장들과 화순 난연합회장 등 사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. 지난해는 국제 규모로 확대해 지역민의 난 재배 확대와 관광산업 활성화를 도모하고 난 특구 지정 기반을 마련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.
농업기술센터 옆에 삼천육백 평의 난실을 짓고 내년부터는 이 학년에 만 평에다가 난실 칠십 동을 지어가지고 전국의 애라인들이 와서 난을 키울 수 있도록 하고, 그분들이 와서 판매하고 먹고 자고 하는 그런 과정까지를 만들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대한민국의 애라인들이 화순에 와서 난도 사고 키우고 그런 대한민국 난 산업화를 화순이 시작하는데, 전라남도 삼백 프로젝트에 삼백이십억 예산 확보해서 진행을 하고 있고, 금년에는 그와 별개로 오십억 예산 확보해서 농업기술센터에 난실을 짓고 있습니다.
구복규 화순군수는 개막식에서 화순군은 대한민국에서 세 번째로 난 산업화를 위해서 노력하는 지역이다라며 화순 난 명품 박람회는 단순한 전시회가 아니라 한국 춘란의 가치를 널리 알리는 주요한 행사로 우리 지역 화순군이 난 산업의 중심지로 자리잡아 지역 경제 활성화를 이끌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라는 강한 의지를 밝혔습니다.